너무 펄럭펄럭 대고 댕기지 말고 얌전히 댕기라는 거야.
음,
어, 그러면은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그래도 괜찮다 하시니까, 신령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음, 음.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 이천이십육 년 대박나는 띠 시리즈 닭띠편입니다.
음, 음, 네, 닭띠. 말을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
말조심?
음, 많이 말을 조심하셔야지, 안 그러면은 한마디로 말해서 어, 욕을 먹어요.
음,
음, 욕을 먹고, 이제 요번에 이제 닭띠분들 요번에 보자, 어떤 분이 좋은가.
음,
어, 이제 내년에 마흔여섯 되시는 분,
음. 맞아, 신유생?
네, 신유생 마흔여섯 되시는 분들이 내년에 좋습니다.
네네.
어, 하지만 항상 입조심, 응?
오, 음,
입조심을 하셔야 남한테 욕을 먹지 않습니다.
음,
음, 그리고 항상 내가 먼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나는 뒤에 서 있을게, 네가 먼저 해봐.
음, 음,
어? 이렇게 지켜보셔야 됩니다.
음,
그래야지 나한테 좋습니다.
음,
어, 그리고 또 뭐라 그럴까, 어, 쉬운 일곱.
음.
이제 원래는 올해 성주운을 받았어야 되는 거야.
네,
근데 내년에 쉬운 여덟 되잖아요.
네.
내일 쉬운 여덟 되기 전에 저기 정월달에 성주운을 받으세요.
음. 오,
어, 그러면 받으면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응? 그러고 없어요.
어.
<laughs> 어, 어, 나, 나왔으니까.
신유생분들하고 기유생분들. 그래서 다행이네요. 두 개나. 네.
그러고 없어요. 그러고 없어요.
음,
어, 일단 뭐라 그럴까, 닭띠분들은 너무 펄럭펄럭펄럭펄럭 생기지 말란 소리야.
음,
어? 뭔 얘기인지 알죠?
네.
너무 펄럭펄럭하고 생기면 그게 안 좋은 거로 변하고, 그리고 또 사고수도 보이고, 그러니까는 너무 펄럭펄럭 대고 댕기지 말고 얌전히 댕기라는 거야.
음, 음, 음,
어, 그러면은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그래도 괜찮다 하시니까, 신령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음.
그러면 기유생분들 성주를 늦게, 음, 안 받는 거구나.
받아도 받아주는 게 낫다는 거야. 음.
받으면 어떤 효과가 일어나요, 선생님?
성주운을 받으면 우리가 내가 항상 얘기하듯이 좋은 게 오면 나쁜 것도 따라온다는 거야.
음, 네.
어? 그러면 일단 성주운을 받을 때는 우리가 나쁜 것을 먼저 치고, 치고, 그 다음에 조상님 대우해주고, 어?
음, 음,
그리고 나한테 일단 뭐라 그럴까, 좋은 기운이 다 와서, 어?
음.
와서 내가 모든 기운을 좋은 기운을 받아들여서 내 몸에 흡수를 한다는 거야.
음.
우리가 한말, 한마디로 우리가 작두굿을 하잖아요.
네.
작두굿을 할 적에는 칼 갖고 놀잖아요.
음.
그러면은 그 사람 보고서 칼 갖고 놀아요.
음.
그러면은 그 사람의 나쁜 기운을 내 몸으로 쓸어요.
음.
그 나쁜 기운을 내 몸으로 흡수를 해요. 흡수를 해서 이제 작두 갖고 막 얼굴에다 그고 팔에다 그고 막 이러잖아요.
네.
그리고 작두 밖에 나가서 작두 날에 딱 쓰잖아요.
네.
그러면 대, 그 사람 나쁜 기운을 내가 우리 무당이 그 기운을 소멸시켜 주는 거야. 어, 소멸시켜 주는 거야.
음.
그렇지만 우리가 작두굿을 할 적에는 삼 일 동안은 음식도 가려라, 부, 부부관계 하지 마라, 뭐 하지 마라, 부정타는 거 하지 마라, 이렇게 일러줘요.
음. 음. 네. 네. 네.
한 번 이런 적이 있어요. 내가 분명히 부부관계 하지 말랬는데, 어?
음.
부부관계를 한 거야.
음.
그래서 작두에 올라가기가 이상하게 싫더라고.
음.
근데 어쩔 수 없이 작두에 탁 올라갔는데 왼발이 푹 들어가는 거야.
음.
작두에. 피가 주주주주주주주 새는 거야.
어휴.
그러더니 장군님께서 너 부부관계 하지 말랬지? 왜 내 제자 다리 다치게 해?
음.
이래가지고 바로 일일구 타고 병원 가서 꼬맸어요. 그 다음부터 내가 항상 손님들한테 절대 음식 가리고, 어? 이거 하지 말고 절대 하라고 일러주거든요.
음.
그래서 작두굿은 그런 의미로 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도 어? 닭띠분들은 항상 이게 입 조심하시고 말 조심하시고, 어, 여기 가서 이간질하고 저기 가서 이간질하고 절대 그런 짓 하지 마시고, 그냥 내가 좋은 운을 받으려면은, 나도 좋은 운을 받으려면 내가 베풀 줄 알아야 돼.
음.
내가 베풀어야 그, 그 복이 나한테 다 오니까.
음.
그러니까 그렇게 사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